안녕하세요. 고산식물TV입니다. 예, 오늘은 동네 근처에 있는 천마산 기슭에 나왔습니다. 이 천마산은 수도권 근교의 야생화 산지로 유명한 곳인데요. 여기 천마산 팔현리 계곡은 우풍이 없고 이 안이 온화합니다. 그래서 봄을 알리는 바람꽃, 그러니까 너도바람꽃, 그 다음에 복수초, 노루귀, 그 다음에 현호색, 그런 그 야생화들이 수도권에서는 그래도 빠르게 나오는 곳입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바람꽃이 나왔는지 한번 보러 가고 있습니다. 낮은 데부터 바람꽃 나오는 걸 시작으로 해서 높은 데로 이제 가면서 현호색, 노루귀, 복수초가 많이 피어나는 곳입니다. 나중에 시간 되면은 복수초, 노루귀 또 이렇게 무리지어 있는 거 한번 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바람꽃이 나왔는지 안 나온지 지금 확인하러 가는 길입니다. 바람꽃이 피었습니다. 너도 바람꽃인데요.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, 지금. 저번 주에 오려고 하다가 시간이 없어서 오늘 왔는데, 이쁜 바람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. 한번 이 근처에 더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하나 착 피었네요. 여기 해마다 이렇게 피는 꽃인데요. 해마다 이 자리에서 이게 피어나고 있습니다. 이 벌레도 이거 꿀 먹으려고 지금, 예, 지금 앉아 있었네요. 이 바람꽃, 너도 바람꽃인데요. 진짜 이쁩니다. 해마다 이 자리에서 보게 되는데요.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참 이쁜 야생화입니다. 봄을알리는야생화인데요. 아, 크기도 굉장히 작습니다. 크기도 작고, 예, 높이도 3, 4cm 밖에 안 되고 그러는데요. 아, 진짜 이쁩니다. 이번 주말부터는 여기 야생화 보러 또 사진 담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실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세 송이가 나왔네요. 하나, 둘, 셋. 이 앞에도 하나 있고요. 이 바람꽃은, 너도바람꽃은 조그만해서 이런 낙엽 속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막 모르고 막 다니면은 다 밟혀서 부러집니다. 지금 이 낙엽 속에 보면은 지금 이제 올라오는 새순들이 많을 것입니다. 아무튼 다음 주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예, 앙증맞고 진짜 이쁩니다.